세상에는 많은 MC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미라노 커피클럽의 MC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회장 명재석입니다. 미라노 커피클럽은 미란쌤이 진행하는 수업을 이수한 학생들의 자치 모임입니다. 그 네 가지 수업은 Q 아라비카 Grader, Q 로부스타 Grader, CP103과 CP104가 있으며 CP103은 기업 대상의 professional cupper 과정이고 CP104는 다른 instructor한테 수업을 듣고 Q 인증을 받은 사람들이 가입할 수 있는, 들을 수 있는 advanced cupper 과정입니다. 오민환 선생님께서는 2012년도 12월에 첫 번째 수료생을 배출했고요. 2014년도 5월에 3기 권혁재님께서 MC 모임의 밴드를 만들면서 우리 모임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MC에서는 어떤 활동을 했고 또 어떤 활동을 기획하고 있을까요? 물론 Q 수업과 세미나를 들을 수가 있고요. 그다음 농장 투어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라노 커피 아카데미의 instructor가 돼서 다른 사람들의 cupping 수업을 진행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는 매년 MT와 세미나 스터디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cupping이나 다른 대회를 준비하시는 그런 회원들의 지원을 할 계획이고, 또 생두 및 자재를 공동구매하거나 그리고 커피 자료, 스터디한 내용들을 정리해서 인쇄물을 만들어서 배포하는 일들을 하거나 또 그런 일들을 밴드를 통해서 공지하고 진행하는 일들을 할 계획입니다. 사진을 통해서 최근에 있었던 행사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수별 MT고요. 이거는 작년 가을에 진행을 했었던 우리 MC 전체 MT입니다. 화창한 봄날에는 우면산 등산을 했었던 적도 있고요. 또 어떤 기수는 이렇게 cupping 모임을 하거나 새로운 이슈에 대해서 오민환 선생님께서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retake를 받는 그런 회원이 있으면은 그 기수가 모여서 같이 시험을 준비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도 볼 수 있었고요. 커피 하시는 분들 카카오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으신데요. 작년에는 두 번에 걸쳐서 카카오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작년 카페쇼 때였죠. 우리 회원들끼리 모여서 카페쇼에서는 새로 나온 콩에 대한 cupping을 많이 진행을 하는데 그런 장소에 가서 cupping도 하고 그리고 또 만나면 이렇게 반갑게 사진도 찍었었습니다. 이 아래 두 사진은 브라질 부스에서 굉장히 좋은 커피를 cupping을 했었던 그런 장면인데 아직도 그 맛이 기억이 남네요. 회원들 간에 카페를 서로 방문을 하거나 아니면은 대형 로스터기가 있는 그런 회원께서 다니는 회사에 가서 이제 견학을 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런 활동을 이제 자체적으로 회원들끼리 진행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2016년도에는 콜롬비아에 있는 라팔마 이 엘뚜깡이라고 하는 굉장히 세계적으로 유명한 커피 농장에 가서 산지 세미나를 진행을 했었는데, 이때 저도 참석을 해서 새로운 어떤 프로세싱에 대해서 공부를 할 수 있었던 좋은 시간이었었습니다. 우리 모임은 회장인 저와 조은미 총무님, 그리고 다 아시는 오민환 선생님께서 인스트럭터로 계시고요. 현재 밴드에는 약 115명의 회원이 가입을 해서 우리 모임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MC 모임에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많은 영역에서 커피 산업의 각각의 영역에서 활동하시는 다양한 그런 분들이 계시죠. 그리고 오늘 수업을 통해서 15기 여러분들께서도 우리 모임의 회원이 되셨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우리 모임을 통해서 서로 간의 커피 지식을 나누고 또 회원들 간의 교류를 통해서 어떤 지적으로 아니면은 인적 네트워크가 조금 더 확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려운 커피 공부를 마친 그런 엘리트 집단입니다. 그런 시너지를 통해서 어떤 집단이 가지는 시너지를 통해서 우리나라 커피 산업과 문화에 조금 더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도움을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죠. 우리가 우리 모임을 통해서 활기차고 즐겁게 커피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어떠십니까? 즐거워 보이지 않으세요? 여러분들도 우리와 함께 합시다. 잠시 공지사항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MC는 기부금을 통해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기부금은 가운데 보이는 여러 가지 성격, 그런 목적에 의해서 사용을 하겠고요. 그리고 맨 아래 조은미 총무님 통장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체를 해주시면 됩니다. 얼마를 하는지 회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강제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기준을 정해드리자면은 한 10만원 정도, 그리고 능력 되시는 분은 조금 더 많이 보내주시면은 우리가 그 MC를 위해서 또 좋은 일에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P101, 102 junior instructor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오민환 선생님께서 밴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해주실 거고요. CP101, 102 선생님이 되시면은 오민환 선생님께서 만드신 그런 커리큘럼을 가지고 우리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cupping 공부를 교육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받게 되는 것이죠. MC에서는 cupping용 앞치마를 공동으로 제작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밴드를 보시면 조만간 구매 공지글을 올릴 계획인데요. 밴드를 잘 확인하셨다가 여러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년 중 가장 큰 행사죠. 우리 MC 모임의 MT, MC 캠프를 진행을 할 계획인데요. 올해는 2박 3일간 제주도에서 캠프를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9월 28일부터 30일까지, 그러니까 추석이 있는 주 금, 토, 일 3일간 제주도에서 진행을 할 계획인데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참여를 바라겠습니다. 역시 밴드를 통해서 공지사항 자주 업데이트를 할 예정인데요. 밴드 자주 들어와서 확인을 하시고 시간 비워놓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앞으로 15기 여러분들의 활약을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